사회를 맡게 됐습니다. 개그맨 겸 가수 김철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에스비에스 공채 탤런트이자 연기과 학과장 양은영 인사드리겠습니다.
어, 탤런트셨군요.
네.
게 없고 사랑도 떠나.
아유, 오늘 멋지고 아름다우시 참 많네.
술 한잔 먹고 풀어 노래 부르고 잊어.
좀 전에 발표에서 최문순 도지사나 도지사님이나
센터에서 제일 회 대한민국 인권 대상
인권신문 육 주년을 맞아서 한국 어,
받게 돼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어, 아까 앞에
과연 우리나라에 얼마만큼 되느냐, 참 의문이 안 갈 수가 없습니다.
어, 그 업적에 대해서 격찬과 보상을 받아야 되는 건 당연.
온몸으로 느끼고 싶은 날 우리는 만났습니다.
특별한 꿈을 꾸고 남달리 행동한다면 이 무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특별함에 특별함을 더하는 이곳은 남예종 예술실용 전문학교입니다. 미래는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 행동하는 사람의 것이라 했습니다. 생각을 꿈이 됩니다. 모두가 이 무대의 주인공이 되는 그날까지 남예종 예술실용전문학교가 함께합니다. 특별한 꿈을 이루는 남예종 예술실용전문학교.
에서 오셨어요. 예쁘게. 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. 어, 스님.